자, 이제 일곱 번째 문제인데 현재 첫 번째 문제, 이 문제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천천히 따라가 보시면 돼요. 첫 번째는 두 실수 AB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AB라는 미정계수가 있는데 일단 부호 안 알려줄 거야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정의역이 x가 0보다 작거나 크대요. 오케이. 그때 fx는 뭐야? 라고 했더니 fx는 현재 ax 더하기 b분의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 플러스 1이에요. 자, 분수함수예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원칙은 무엇입니까? 바로 분자에는 변수를 두시면 안 돼요. 그래서 분자를 분모로 뭐해라? 나눠라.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뭐죠? 유리함수에겐 반드시 있고 다른 함수 없는 거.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점근선을 확인해 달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 식을 정리해 보니까 현재 나눠준다면 요게 이렇게 마이너스 1이 될 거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그리고 또한 현재 여기서 a 곱하기 b가 0보다 크다. 물론 제한범위 뒀으니까 이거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좀 더 정확하게 알려면 여기는 a에 가로 열고 x 플러스 a분의 b분의 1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설명할 수가 있죠. 자, 여기까지 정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관찰해야 될 게 뭘까? 라고 하면 바로 점근선을 찾을 수 있어요. 점근선이 무엇입니까? 점근선은 x는 마이너스 a분의 b를 가질 수 없고요. y는 마이너스 1을 못 갖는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스케치만 한번 해볼게. 현재 그래프를 찾아준다면 이렇게 두 종류를 쪼갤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b 어디 있어? 라고 했는데 사실은 이 x값을 몰랐는데 a 곱하기 b가 양수래. 그러면 둘 다 양수거나 둘 다 음수겠죠. 그러면 a 곱하기 b가 양수면 a분의 b도 뭐다? 양수다. 아, 그러면 뭔지 몰라도 여기에 x equal 마이너스 a분의 b가 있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y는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을 가질 수가 없다라고 설명이 되는 거죠. 자, 이런 꼴이 됩니다. 자, 그 이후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 그래프를 그리려고 했는데 첫 번째, a가 만약 양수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프의 개형은 이런 식의 모습을 띌 수밖에 없고요. 만약에 두 번째로 a가 음수라고 한다면 그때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그래프를 그려줄 수 있다. 그렇죠? 첫 번째는 이 내용을 먼저 스케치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문장을 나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내용 한번 정리해 볼게요. 실수 k에 대해서 정의역이 x가 0보다 작거나 크대. 오케이. 근데 gx가 이렇습니다. 설명했어요. 그러면 여기까지는 오케이. 그 다음에 gx가 뭐야? 라고 했더니 현재 여기가 2k-fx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fx. X가 기본적으로 fx가 k보다 작다면 아니야, fx가 k보다 작거나 크다면 밑에 걸 따라갈 거야. 이런 뜻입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멘트가 뭐냐면 이 말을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선생님 수업을 이제 꾸준히 들었던 학생들이면 이거 많이 들었죠. 그렇기 때문에 잘 알 텐데 혹시라도 처음 듣는 학생들을 위해서 짧게만 설명해 준다면 이런 뜻입니다. Y equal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B 대칭에 대한 설명을 해보자 라고 한다면 현재 이런 그래프에서 여기가 x, y, 그 다음에 여기가 y equal b. 그럼 여기가 뭐야? 그러면 x 다시, y 다시. 그러면 이게 바로 수직 이등분 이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현재 x하고 x-는 당연히 같을 거고요. 2분의 y 플러스 y-가 바로 중점의 위치인 b다 이 되는 거예요. 그럼 y-는 건 뭐야? 그러면 2b 마이너스 y 이렇게 표현되고요. 그러면 y 대신 쓸 수 있는 게 바로 함수인 fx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 표현 아시겠죠? 그러면 이게 바로 뭐다? y equal 비대칭. 딱 절반에 관한 대칭이다. 이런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현재 얘가 말하고자 하는 건 y equal k에 관해서 대칭해줘 라고 설명하는 거죠. 아, 이게 y equal k 대칭이구나 라고 설명하는 멘트라는 거 잊지 마시고 혹시라도 이 개념 몰랐던 학생들이면 빨리 여기서 일시정지 눌러서 정리를 꼭 한번 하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이러다 보니까 문제가 좀 복잡해졌어요. 어떤 점이 복잡하냐면 나 첫 번째 과정에서 뭘 몰라? 그러면 AB를 몰라요. AB를 모르는데 하물며 여기에 K까지 등장했어요. 그러면 AB도 몰라, K도 몰라, 모르는 변수가 3개야. 그러면 경우의 수가 그만큼 많아진다. 이런 뜻이죠. 자, 그래서 상대방이 옵션을 줍니다. 첫 번째, 가를 한번 따라가 주세요. 이게 되는 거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절대값 gx라는 건 얼마 나온다? 2분의 1 나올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현재 그래프를 내가 완벽하게 그리지 않는 이상 위인지 아래인지 잘 몰라요. 그러면 이것은 두 개로 펼쳐주세요. 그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gx가 뭐야? 하면은 2k-fx. 그것이 기본적으로 2분의 1일 수 있다. 혹은 현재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절대값 gx가 2분의 1일 수도 있다. 이게 되는 거예요. 아, 여기 fx가. 그런데 현재 우리가 보다시피 이 그림을 그렸잖아요. 현재 이것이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도 둘 다 점근선이 y가 마이너스 1로 가기 때문에 여기는 절대로 마이너스 1로 가겠다는 게 결정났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성립할 수 없다. 이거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 결국 정답은 여기서 나오겠군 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걸 풀어버리면 절대값 2k, 그 다음에 x가 무한대로 가면 마이너스 1로 가기 때문에 플러스 1이 2분의 1이야 라고 설명되는 거예요. 그러면 2k 플러스 1이라는 것은 2분의 1일 수도 있고 2k 플러스 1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2분의 1일 수도 있다. 즉 k라는 값은 얼마야? 하면은 마이너스 2분의 1 넘겨주면 마이너스 4분의 1.
또 여기는 또는 k라는 것은 넘겨주면 마이너스 2분의 3, 넘겨주면 k는 마이너스 4분의 3이다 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접는 선, 대칭되는 위치를 결정해 주겠다. 이 둘 중에 하나가 우리가 원하는 정답입니다 라고 설명해 주는 거예요. 오케이. 하나 이제 일단 경우의 수가 막 줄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나를 봤어요. 나를 봤더니 뭐래? 절대값 G0은 말이야. 이거 1이랍니다. 현재 절대값 G0은 얼마다? 1이다. 그러면 절대값 G0도 마찬가지잖아. G0이 여긴지 여긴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풀어준다면 현재 2k- 절대값 2k-f0 이것이 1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절대값 f0이 1일 수도 있다. 이 되는 거죠. 아, 그러면 f0이 1이다? 그러면 f0이라는 걸 풀어주면 1이거나 f0이 마이너스 1 나오겠네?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이거 점근선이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러니까 f0이 마이너스 1 나온 건 있을 수 없다. 그쵸? 그러면 f0이 얼마다? 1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f0을 한번 넣어보면 살짝 보니까 fx가 여러분들이 화면이 왔다 갔다 하기 힘드니까 이렇게 적어준다면 요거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거를 한번 정리해보자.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0을 넣어주면 여기서 b분의 1 마이너스 1이라는 게 얼마다? 현재 1이야. 그러면 b분의 1이란 2가 나올 거고 b는 2분의 1이 나올 거야 라는 첫 번째 경우의 수가 발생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 여기도 마찬가지죠. F0이라는 건 얼마라는 걸 알았어요? 1이라는 걸 확실하게 알았어요. 왜냐하면 점근선 될 수 없으니까. 그러면 여기는 2k 마이너스 얼마? 1은 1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2k 값. 그 다음에 현재 F0은 1이니까 그러면 여기가 2k 마이너스 1은 얼마 나온다? 1 또는 마이너스 1 나와야 돼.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현재 여기서 알게 되는 건 2k라는 값은 얼마 나온다? 현재 2가 나오거나 현재 2k-f0, G0이니까 현재 여기는 2k가 얼마 나온다 했어? 2 또는 2k라는 값은 얼마다? 0 이게 된단 말이에요. 어? 근데 앞에서 k라는 값은 이미 두 개가 결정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k라는 값을 구할 수 없네. 여기서 하나는 k가 1이라더라, 하나는 k가 0이라더라. 이 설명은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이미 가에서 k는 두 종류가 결정났기 때문에 이 상태다라고 설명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FB, 현재 B라는 값은 얼마다? 2분의 1이구나 라고 설명됩니다. 그래서 이거 살짝 지워주면 우리가 알고 있는 F0은 1이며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F0은 1이며 동시에 그에 따라서 B가 2분의 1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이게 또 결정적인 힌트를 줘요. 왜냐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건 A 곱하기 B가 양수라고 조건을 깔았잖아요. 근데 B가 양수면 결국 이 얘기는 A도 양수여야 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A가 양수기 때문에 이 두 개의 그래프 중 이거는 필요 없고요. 요것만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겠다라고 선점 포고를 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러면 이제 경우의 수도 팍팍팍 주는 거예요. 이제 B값도 구했겠다. 이제 A값만 구하면 되고 그에 따라서 K값도 찾아달라는 얘기야. 그래서 왼쪽을 봤더니 문제에서 뭐라 하냐면 절대값 gx의 그래프와 y는 마이너스 k는 두 점에서만 만난다. 중요한 건 에서만이라는 단어가 붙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 점 만날 수 없어. 딱 두 점만 만날 거야 라고 설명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그래프를 가지고 문제를 푸는데 참고로 k가 마이너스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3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이면 이걸 몇 등분? 4등분을 쪼개서 각각의 경우를 확인해 주세요. 자, 그래서 다라는 상황을 보는데 첫 번째는 뭐가 나오냐면 k가 만약에 마이너스 4분의 3이면 어떻게 될까? 설명해 봤어요. 첫 번째로 우리가 알고 있는 k가 마이너스 4분의 3이라면 어떤 상황이 발생할까? 자, 이렇게 정리해 봤더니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참고로 여기서 a가 양수입니다. 이건 양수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내가 마이너스 a분의 b를 그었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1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몇 등분? 4등분을 쪼개주세요. 그러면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1, 4분의 2, 4분의 3 이렇게. 그 중에서 나는 마이너스 4분의 3이야 라고 설명이 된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우리 원하는 함수 f0은 무조건 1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내려왔을 거야. 이런 식으로. 그쵸? 자, 그런데 문제에서 뭐랬어요? fx가 k보다 작아요? 예. 그럼 요거 딱 떨어서 요렇게 꺾어주세요가 되는 거예요. 그치? 자, 그 다음에 요 상태에서 뭐해라? 절대값 씌워줘. 이게 되는 거예요. 절대값 씌워주면 현재 요 마이너스인 거 현재 위로 올라가니까 여기 1 될 거고요. 다시 한번 여기도 마찬가지 4등분을 쪼개달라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 현재 이 그래프에다 절대값 씌워주시면 우리가 알고 있는 마이너스 k가 여기가 y equal k였는데 여기가 y equal 마이너스 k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죠. 그러면 꺾어주세요 라고 해버리면 이 점은 여기로 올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왔다가 어떻게 된다? 이런 식으로 가는, 아, 이런 모습이 나오겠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점 몇 점 생긴다? 바로 두 점이 생겨나는구나. 현재 그래서 y는 마이너스 k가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난다라는 걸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 답이 벌써 나왔는데 조금만 더 생각해 볼까요?
선생님, 만약에 k가 마이너스 4분의 1이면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할까요? 라고 질문해봤어요. 우리 이제 공부하는 과정이니까 한번 더 살펴보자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몇 등분? 현재 여기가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4등분 쪼개주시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이걸 점근선을 현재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여기가 k가 마이너스 4분의 1이야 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함수가 0,1을 지나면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왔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아, 하지만 요거 꺾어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요걸 1 잡아서 몇 등분? 4등분 쪼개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현재 이 그래프는 이걸 접어주면 바로 여기가 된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이 부분을 꺾어 올려줘. 이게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을 꺾어 올려줘. 그러면 현재 이 점은 여기로 갈 거예요. 그리고 현재 여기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보다 밑에 있는 건 꺾어 올려줬습니다. 아, 중요한 건 여기를 대칭해주면 여기가 하나, 둘, 셋. 그럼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세 칸 갔으면 세 칸 올려주면 돼. 요 경계선으로 해서. 그 다음에 절대값 씌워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올라가니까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그림은 이런 식의 모습을 띈다. 그러면 우리 눈에 벌써 몇 점 보여요? 세 점이 만나는구나. 그래서 이것은 될 수가 없다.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럼 다 끝났네. 그러면 우리 이제 다 구했어. 현재 K라는 값이 마이너스 4분의 3이 명확합니다. 이게 되는 거고요. 동시에 B라는 값도 얼마라는 거였어? 현재 아까 전에 B가 아까 전에 얼마였죠? 아까 아이고 어디 갔지? 현재 F0 여기 있다. B가 2분의 1인 것까지 우리 명확하게 알았어요. 그러면 이제 fx는 ax 더하기 2분의 1 값 분의 1 마이너스 1인 것까지 알았어요. 자, 근데 a 값 찾아주세요 라고 했더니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나 28분의 1이야. 여기가 28분의 1. 그리고 마이너스 k라는 위치는 명확하게 4분의 3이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자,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여기에 있는 거니까 값을 한번 넣어보자고요. 그러면 f의 28분의 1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28분의 a 플러스 2분의 1분의 1 마이너스 1은 4분의 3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정리해주면 28분의 a 플러스 2분의 1분의 1은 얼마야? 하면 4분의 7 되고요. 역수를 취해주시면 28분의 a 플러스 2분의 1이란 바로 7분의 4가 됩니다. 이게 되는 거죠. 자, 이거 넘겨주세요. 그러면 28분의 a 넘겨주시면 7분의 4 마이너스 2분의 1 값. 요거 계산하시면 14분의 8에서 1 빼니까 1 이렇게 되겠죠. 14분의 8 빼기 7은 1. 아, 그러면 a가 얼마 나온다? 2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인 현재 a라는 값도 이제 구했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싹 지우고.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나 거기다가 알파 콤마 마이너스 k를 지나 여기가 알파야. 콤마 여기는 4분의 3이죠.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기존 함수는 요 라인을 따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값을 그대로 표현해 준다면 정확하게 말했을 때 여기는 현재 알파 콤마 마이너스 4분의 3을 따라간다. 절대값 이전에는 이 점을 지나갈 거야 라고 설명하는 거야. 그러면 f 알파라는 것은 현재 2알파 플러스 2분의 1분의 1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4분의 3이란 뜻이고요. 2알파 플러스 2분의 1분의 1은 바로 1 넘어가니까 4분의 1. 2알파 플러스 2분의 1은 얼마? 4. 그러면 2알파라는 것은 얼마다? 2분의 7 이게 되는 거죠. 2분의 8이니까 그러면 알파는 바로 4분의 7이다 라는 것까지 구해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해서 최종 엔딩의 값을 찾아낸 거예요. 자, 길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싹 정리해주고요. 자, 최종적인 말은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야? 라고 했더니 또 가봅시다. 왼쪽으로. 현재 여기가 알파가 얼마 나왔냐면 우리가 알파가 4분의 7 나왔어요. 그럼 여기가 바로 7 이렇게 되는 거예요. X-m의 x-7, 그러니까 m의 x-7 더하기 4분의 3. 그러니까 얘는 7, 4분의 3을 지날 거야. 함수는 y는 절대값 gx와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hm이라고 하자. 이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았어. 함수 hm이 불연속되는 모든 m의 값의 합은 large m입니다. 252 곱하기 large m이 뭐죠? 있어요. 자, 어쩔 수 없이 그림이 저쪽에 있으니까 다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건 y는 m의 x-7, 알파값 알았으니까 플러스 4분의 3이에요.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있는 점인데 그런데 여기가 얼마냐면 4분의 7이니까 한 이 정도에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7, 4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죠. 또한 여기는 싹 지워져야 돼요. 왜냐면 0보다 같거나 크다라고 했으니까. 같거나 크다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현재 이 상태에서 요 현재 우리가 원하는 이 m의 값은 현재 점의 개수가 몇 개냐라고 구해달라는 얘기예요. 근데 생각해 보니까 0 나오면요. 몇 번 만나죠? 하면 두 번 만납니다. 0 나오면 몇 개? 두 개. 아, 그러면 m이 0이면 두 개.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음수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참고로 하면 여기는 0,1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러면 x가 몇 칸 갔어? 7칸. 아, 그러면 여기는 x는 7칸, y는 얼마만큼? 마이너스 4분의 1만큼. 아, 마이너스 28분의 1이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m이 만약 마이너스 28분의 1보다 작으면요. 작으면요. 어떻게 돼요? 더 이렇게 되겠죠. 쫙 가버리면 어차피 이게 쭉 뻗어나가니까 한 번에 교점을 갖는 거예요. 그리고 m이 만약에 마이너스 28분의 1이면 이때는 이렇게 그어지니까 하나, 둘이라는 교점을 갖게 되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양수 해버리면 양수가 돼버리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계속 몇 번 만날까? 세 개씩 만날 거예요. 언제까지? 바로 이 지점을 지날 때까지. 아, 요 지점 전 단계는 세 번 만나겠구나. 그럼 여기가 누구지? 라고 한다면 얘가 0 되는 값 찾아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2x 플러스 2분의 1은 얼마다? 1이다. 그러면 2x 플러스 2분의 1이란 1 나올 거고 2x는 2분의 1 나올 거고 x가 4분의 1 나올 거야 라고 설명할 수가 있죠. 아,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4분의 1, 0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현재 여기서 여기까지 기울기는 x는 몇 칸 올라갔니? 하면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7-4분의 1, y 값이 얼마만큼? 4분의 3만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이것은 4분의 28 빼면 27, 4분의 3. 정리하시면 9분의 1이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28분의 1, 현재 마이너스 m이 요거에 마이너스 28분의 1부터 해서 0. 그리고 요 사이에 있으면 두 개죠. 이크. 마이너스 28분의 1부터 마이너스 m이 마이너스 28일 때 두 개고, 얘가 0 사이에 있어도 마찬가지 몇 개냐면 이렇게 되면서 하나, 둘 만나고 여기서도 두 개 만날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28분의 1부터 해서 m이 0 사이에서 몇 개 만납니까? 요렇게 만나요 하고 지나가니까 어차피 만날 거야. 몇 번? 두 번을 만날 거야. 맞죠? 그리고 m이 0인 경우도 두 개고. 아, 그럼 차라리 이것도 그냥 합쳐버리자 뭐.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마이너스 28분의 1부터 해서 m이 0 사이까지는 무조건 두 개. m이 0보다 커져? 그럼 몇 개 나온다? 세 개 만날 거야. 0보다 커지면 세 번을 만날 거야. 언제까지? 바로 9분의 1 사이까지는. 그리고 9분의 1 되는 순간 이때는 다시 몇 개가 됩니까? 바로 교점의 개수가 두 개, m이 9분의 1보다 커지면 바로 그때는 몇 개 나온다? 다시 하나가 나오는 거죠. 가파르게 올라갈 테니까 요 함수하고 만나는 건 한 번. 자, 다 끝났어요. 그럼 불연속되는 위치를 따로 그리지 않아도 쉽게 알겠죠? 얼마에서 불연속이에요? 그럼 m이 마이너스 28분의 1에서 <coughs> 불연속. 그 다음에 0에서 불연속. 그쵸? 0에서 불연속. 그 다음에 또 얼마에서? 바로 9분의 1에서 불연속이구나. 이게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다 끝났습니다. 현재 m의 값의 합이 뭐죠?
<coughs> 그러면 여기는 4, 7이니까 어차피 통분이 안 되네. 여기는 마이너스 현재 4, 7. 4 곱하기 7, 9니까 그냥 4, 7, 9라고 적을게요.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9, 여기는 플러스 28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올라가고 얘가 올라오면 되니까 현재 여기는 4, 7, 9에 여기는 얼마 나온다? 19가 나온다. 이게 되는 거죠. 이거 주관식인데 맞아요. 그래서 상대방은 현재 4, 7, 9분의 19. 좀 탈출합시다. 구석탱이를. 현재 문제에서 원하는 건 252 곱하기 m이 얼마냐라고 묻는 거예요. 그러면 252 곱하기 479분의 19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현재 정리해보면 4, 4, 6에 24, 4, 32, 7, 9, 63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정답 얼마 나와? 바로 19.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현수능에 내기에는 조금 더 복잡하고 어려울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평소에 공부할 때는 이 정도 난이도까지는 항상 훈련하는 연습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랜 시간 동안 이제 문제 풀었지만 너무나도 이게 어려워하지 마시고 문장을 하나하나 하나 그 조건문을 따라갈 때도 가, 나, 다의 순서대로 추적해 준다는 걸 잊지 말고 공부해 주십시오. 알았죠? 자, 다음 문제도 한번 보겠습니다.